자, other. 자, 요 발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드를 갖다 발음하는데 혀를 양 이빨로 문 상태에서 가볍게 문 상태에서 the, the, the. 그래서 the, other, other, other. 자, 같이 해보죠. Other, other. 자, 이것은 어와 아의 중간 발음이죠. Other, other. 자, 그래서 other. 자, 더 없어요? 자, 물건을 딱 보는데 사과를 갖다 보는데 다 썩은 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과는 없어요? 더 없어요? 다른 거 없냔 얘기죠. 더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따라하세요. Other. 다시 한번 other, other. 다른 또는 다른 것. 더 없어요? 다른 것 없어요. 다른, 다른 것. 자, another. 자, 이것은 an 플러스 an. An 하면은 하나를 뜻해요. a나 an은 하나를 뜻해요. 하나의 다른 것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다른 하나의 또는 다른 것 이런 뜻이에요. Other. 비슷한 뜻인데요. 사용하는 방법이 조금 틀려요. Another는요. 하나니까는 한 개인 단수라고 하거든요. 그걸 단수 앞에만 오고요. Other는 뒤에 복수 명사가 와요. 즉, 두 개 이상의 물건이 오거나 아니면 셀 수 없는 게 와요. 예, 그래서 사용법은 이건 나중에 중고등학교 올라가서 사실 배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그냥 비슷한 뜻이구나. 초등학교 때는 요 정도만 생각해도 되겠어요. 그래서 another 하면은 하나의 다른 것. 그래서 another 같이 해보죠. Another. 다시 한번 another. 자, 이것은 other. 다른, 다른 것. Another. 다른 하나의 다른 것. 자, charm. 자, 매력이란 뜻입니다. 자, 제 누나는 참한 게 매력이야. 참에 아주 굉장히 참하다 그러죠? 그게 매력이야. 자, 또는 아주 참 매력적이다 생각하세요. 참 매력 있다. Charm. 같이 해보죠. Charm. 다시 한번 charm. 자, charming. 끝에 ing가 붙어가지고 매력이 매력적인이란 뜻이 되는 거예요. 같이 해보죠. Charming. 다시 한번 charming. 매력적인. Charm. 매력. 참한 것이 매력이에요. 자, 다음에 piece. 한 장 또는 한 조각입니다. 구겨진 종이를 한 장 한 장 폈어요. Piece, piece, 폈스. 자, 같이 보자. Piece. 다시 한번 piece. 그래서 한 장 또는 한 조각을 뜻합니다. 한 장, 한 조각, 한 장, 한 장, 한 조각, 한 조각. Piece. 다시 한번 piece. 자, other. 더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그래서 다른, 다른 것. Another. 하나의 다른 것. 그래서 다른 하나의 다른 것. 자, charm. 참한 것이 매력이에요. 그래서 charming, 매력적인, charm, 매력. 자, piece, 한 장 한 장 폈어. 종이. 종이의 한 장이죠. 그래서 한 장 또는 한 조각이죠. 한 장, 한 조각.
자, other, 더, 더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아저씨, 이 물건 말고 더 없어요? 다른 것. Another, an, 하나의 다른 것 해가지고 다른 하나의 또는 다른 것. 자, charm, 참한 게 저 여자의 매력이었었죠. 그래서 매력. 그래서 charming 하면은 매력적인. 자, piece, 한 장 한 장 종이를 폈어요. 그래서 한 장 또는 한 조각이에요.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